어, 오늘 여기 찾아온 곳은 어딘가요?
아, 바코 엘엔에스, 바코 인공지능 음, 전자케미 만드는 음, 공장입니다.
네. 어, 근데 일단 낚시꾼은 일단 view를 보잖아요.
그렇죠.
예? 여기 view가 어, 여기 산 딱 있어가지고 이 제가 볼 때 대표님이 이 경치를 좀 보실 수 있는 분이신 것 같아요.
그렇죠. 낚시를 직접 하시는 또 꾼이, 꾼이시니까.
예? 예, 낚시를 예, 낚시를 직접 하시는 분이시다 보니까 어, 이 경치를 어, 저도 여기 이 가을의 바람이 예?
예.
살살 느껴지는 곳에서 어, 엄청 궁금하기도 해요.
예.
예, 근데 일단 한번 들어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번 들어가 보시죠.
어, 저희가 궁금한 곳에 드디어 왔네요.
아.
어, 근데 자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대충 해도 한 일곱, 여덟 명 계신 것 같아요.
예, 여기 사무실에 일곱 명, 위에 예, 대표님하고 두 분, 그렇게 해서 아홉 분이 근무하신다고.
예. 예. 어, 그러니까 역시 이게 공장 규모를 봤을, 봤을 때 뭐 한두 명이 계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지는 않았었어요.
그죠.
어, 이런 현미경이 필요한지 몰랐네요.
그렇죠. 이렇게 섬,
아, 이게 미세한 거를 좀 되게 섬세하게 해야 되니까 요렇게 뭔가 어, 특이한 기계들도 있고.
예, 섬, 섬세한 작업이라. 예. 근데 예.
아, 요게 인공지능 캠이구나. 예, 요게.
빨간 빛, 요거는 초록색인데 밝기는 아마 대한민국에서 가장 제일 밝은 게 오로라 그린입니다.
예. 예.
야간 촬영용으로는 가장 최적화되어 있는, 제가 쓰기에는.
네. 예. 그러니까 이게, 예.
근데 낚시하는 데는 입질을 많이 놓칩니다. 차라리 낚시할 때는 인공, 인공지능 케미가 훨씬 낫죠.
예.
이제 색깔이 변하니까 다대 편성했을 때 바로 입질을 볼 수 있으니까.
아, 색깔이 변하니까. 예, 예. 예. 아니, 대표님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건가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건가요?
아, 지금 낚시 찌 맞추고 있습니다.
아, 낚시 가시려고, 아, 낚시 가시려고 지금 그러시면 어떻게 해요?
낚시 갈 준비하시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예. 아, 대표님.
어, 낮에도 이렇게 밝네.
아니, 이거. 아, 저희가 오신다고 해서 일부러 컨셉으로 지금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예?
아니, 나, 낚시 갈 준비하고 계신 것 같아요, 보니까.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어, 대표님은 그럼 주로 어디로 낚시 가시나요?
와.
저 뭐 딸 따라 뭐 노지도 가고 또 뭐 여기 주로 이제 뭐 사암지라든지 가까운 뭐 관리형 낚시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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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주로 이제 그 노지보다는 관리형 쪽으로 많이 가시는구나.
근데 사실은 노지가 더 재밌어요.
예.
힘들어, 힘들어서 그렇지.
아, 아, 그러니까 힘만 든 게 아니라면, 예? 예.
요새 따님이 아주 언론 매체에서 자주 보이시던데. <laughs>
이 옆에 주변에서 선배들이 좀 많이 키워주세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아, 자주 뵀더라고. 표지로도 많이 뵙고, <laughs> 표지에서도 많이 뵙고.
그 주변에서 좋은 사람들이 많이 도와주니까 뭐 일취월장 할 수 있는 거지.
예. 예. 예.
자기 혼자 뭐 택도 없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잠깐 우리 저 바코에서 나오는 제품들을 소개 좀 듣고요. 그 다음에 바코 인공지능 케미, 케미 종류들을 어떻게 유용하게 잘 사용할 수 있는지, 오래 사용할 수 있는지 이 설명 좀 대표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음. 예.
저 일단 제품이 좀 다양하게 나오네요.
저희가 아무래도 업력이 좀 있다가 보니까 그 물론 막 팔다가 지금 이제 뭐 중단, 생산 중단하는 것도 있고, 근데 여기는 지금 깔아놓는 거는 현재 그 소비자분들이 이제 즐겨서 찾아주시는 제품을 위주로 지금 깔아놨습니다.
예.
근데 이 위에 부분들은 일반 케미, 그리고 이제 밑에 부분은 요거는 우리가 이제 인공지능 케미라 가지고 그 밤에는 뭐 고기에 입질하면은 불이 이제 빨갛게 바뀌어준다든지 뭐 이런 좀 기능성이 있는 제품들이 있고요. 하다가 뭐 여러 가지 실패한 것도 많습니다. <laughs>
그럼 여기는 일단 바다 제품인가 보네요.
그렇죠. 바다 릴, 그 원투 낚시할 때 끝에다가 이렇게 달아가지고 고기 입질하면은 소리까지 나게 해주는.
예. 예. 아, 삐비비비 소리 나나요?
예, 예.
아, 그래도 우린 이거 관심 없어요. <laughs> 아, 이거 대표님 만드시는 건 알겠는데 저희 이거 별로 관심 없어요. 자, 그럼 저희는 이쪽.
예.
예.
그리고 지금 가장 궁금한 게 이제 여러 제품들을 우리가 사용할 때 노지에서 쓰고 양어장에서 쓰고 이제 케미를 이제 낚시할 때 필요할 때 쓰는데 이걸 가장 잘 사용하는 방법.
예. 음. 예. 음. 아,
네, 그걸 좀 궁금한데요.
그, 저희가 소비자들한테 너 잘못 썼다, 이렇게 쓰면 안 된다, 뭐 잘못 썼다고 저기 뭐 그렇게 할 수는 없어요.
네.
근데 저희가 이제 그것도 오래 쓰게 하는 방법도 저희 나름대로 연구하는 걸 자꾸 홍보를 해가지고 그분들이 그렇게 따라오게끔 해야 되는데, 옛날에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나 뜯어볼까요?
네.
어, 뭐 이것도 있죠 뭐. 이거 예를 들어서
예.
왜냐하면 옛날에는, 예,
요게 Nova 공이구, 그러니까 지금 나오는 신형인가 보네요.
공이구, 예, 예. 그렇죠. 최신이고, 예.
예, 신형. 예.
인공지능 케미.
따끈따끈한 거.
예, 따끈따끈한 거.
예.
예, 예.
<laughs> 옛날에는 소비자분들이 늘 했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꼽을 때 이렇게 꼽아요. 이렇게. 이렇게 꾹 눌러가지고 불을 켜고 이러는데, 이렇게 하다 보면 예를 들어서 이게 똑바로 돼 있을 경우가 많지만 이렇게 삐딱할 있을 수, 삐딱하게 돼 있을 수도 있어요.
예. 그렇죠.
그러면 이게 소켓이 망가지거든요.
예.
깨지든지.
깨지고 금가고.
네.
예.
그래서 가장 견고하게 장착하는 거는 요렇게 넣어 가지고 살짝 비틀면서 꼽아주는 게 좋아요.
네네.
이렇게 하면은 쉽게 넣을 수 있고 쉽게 또 뺄 수도 있어요.
아,
대신 또 이게 망가지는 것도 적고.
아, 이왕이면 돌려껴라.
예, 예,
약간.
우리 낚싯대 펼 때 약간 돌려서 빼는 거하고 약간 비슷한 이치네요.
예. 예, 예, 같은 그런, 예, 예,
예, 억지로 끼면 이제 물리니까.
예, 예, 예.
물리고 이제 저기 저 케미 위에가 이제 금가거나 깨지거나.
예, 음,
그러니까 약, 약간 돌려주면서 자연스럽게 자리를 잡게끔 만들어주는 거네요.
살짝 밀어주면 배터리하고 여기 옆에 단자 있는 부분하고도 아마 접촉도 더 견고하게 되고, 그래서 이 망가지는 부분도 훨씬 더 줄어들고.
예. 자, 그러면 제가 궁금한 게 한 가지가 생겼는데요.
네.
그러면 일반 케미 정도는 그러면 배터리를 어느 정도 쓰는 건가요?
아, 일반 케미도 이게 그 램프에 따라 다 달라요.
네네.
예를, 예를 들어서 그 레드 계통으로 가면은 전류를 많이 뺏어 먹기 때문에 시간이 짧고, 또 블루나 또 이게 백색 계통으로 가면 시간이 많이 길어요.
네. 아, 그러면 대충 그러면 제일 여기서 이 세 가지 이제 대표님이 만드시고 계시잖아요.
음, 음, 음.
요것도 지금 보라, 노랑, 빨강, 초록 중에 그러면 뭐가 제일 오래 가나요?
보라, 노랑, 빨강, 예. 개나리색하고 보라색.
어, 그래요?
이건 한 육십 시간 가요.
오, 어, 저 새로운 걸 알았는데요.
어. 어, 이,
육십 시간이면 삼 일 정도는 할 수 있다.
어, 이건 육십 시간 정도 가고, 예.
세 번 낚시.
이 그린색은 한 삼십오 시간?
어, 저는 상식적으로 그린이 제일 많이 오래 간다고 생각하고 있었었는데.
예. 아닙니다.
오,
쉽게 말해서 파란색, 백색, 개나리, 보라. 이런 것들은 이제 오래 가죠.
그 파란색이 제일 오래 가나요?
그렇다고 봐야 됩니다.
그, 그냥 그런 계통들이.
예, 예, 예. 예.
어, 근데 저는 여태까지 계속 뭐 그 어떤 거보다도 이, 이 그린색이 제일 오래 간다고 생각하고 있었었는데, 이게 또 여기 와서 또 타사 제품 얘기하시기는 좀 그런데, 타사 제품도 그런가요?
음,
아니면은 대표님 회사 제품이어서 이런 건가요? 비교를 하자면. 타사 제품이면 뭐 무조건 그린이 더 뭐 잘 나올 수도 있고, 뭐 이게 아니면 이게 공학적으로 아니면 이게 보라가 무조건 잘 나오게 돼 있는 건지 그것도 사실상 궁금하긴 하거든요.
그, 음, 보편적으로 이제 엘이디도 이제 개발이 많이 됐어요. 옛날에 비해서 개발이 많이 됐는데, 저희는 저희 회사의 특징이 뭐냐면 칩이 큰 게 들어가 있어요.
네네네네.
전부 다.
아.
그 이십, 어, 뭐 이까지는 얘기할 필요는 없지만 칩이 큰 게 들어가 있어서 훨씬 타사 제품보다 많이 밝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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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밝고 오래 쓰게 지금 그 저희 하는데, 왜냐면 낚시인분들이 하시는 분들이 조사님들이 자꾸 연령대가 올라가잖아요.
예,
자꾸 자, 눈에 잘 안 보이니까 자꾸 밝은 거를 원하시더라고. 그래서 저희는 이제 뭐 옛날에는 쉽게 해서 소켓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작은 거.
예, 예, 예,
여기, 여기는 칩이 작은 게 들어있지만 여기는 저희 새로 이제 그 모듈을 바꿔서 칩이 큰 게 들어갈 수 있도록 이런 그 하우징을 바꾼 거죠.
예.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네.
아유, 어서 오세요.
네.
예, 반갑습니다. 예, 앉으세요.
예. 그 뉴 슈퍼노바요? 아주 좋은 제품 나왔다고 그래서 음. 인터뷰 좀 할 겸해서 제가 왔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일부러 또 먼 길 또 찾아오시고.
저도 사실은 테스트 정품을 써봤는데 이번에는 아주 그 만족하고 저도 썼거든요.
이제 요렇게 쓰면은 케미는 한 세트가 이제 완성이 된다. 이 위에 거는 이제 열 개, 열 개 들었는 게 요즘 보면 다대 편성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네. 네네네.
그래가지고 좀 열 개를 담으면 포장 비용이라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다 몇천 원이라도 싸게 예, 구매를 하실 수 있게 이래가지고 저희가 기획해가지고 만든 거고, 요 두 개씩 들었는 게 사실 기본입니다.
그렇죠. 음. 네네네. 예. 음. 네. 네네네.
기본이고, 여기에 맞는 낙케미, 요건 영 점 이구 그램으로 맞춰 놓은 거예요.
음.
케미 고무를 저희가 했을 때 케미가 좀 고가품이다 보니까 가급적이면은 건전지가 물하고 직접 접촉을 안 하도록 한다고 저희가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만들었어요.
네.
나팔 모양으로 해가지고 예, 꾹 누르면은 이 아마 케미 헤드 부분까지 이렇게 또 밀착이 될 거예요.
네네네. 아, 케미 꼬지네요.
예, 그건 케미 꼬지.
네네네. 케미 꼬지.
예, 예, 예.
예. 전용 케미 꼬지. 예, 예.
네. 그 이 제품들이 저희 회사가 올해 이제 신제품으로 내놓은 건데, 뭐 만들면서 우여곡절이 많았죠.
네네네. 네.
그 다행스럽게 그 소박은 안 맞아오더라고요. 저희가 테스트한 결과는 한 삼십오 시간 정도 이상은 쓸 거예요.
그리고 지금은 낚시하면은 이 슈퍼노바 지금 공이구 같은 경우는 낚싯대 걷어놓으면 이게 찌가 거꾸로 쓰면 이제 저절로 소등이 되지 않습니까?
음. 예, 예.
그럼 그게 절전되는 거잖아요.
그때는 전류가 거의 안 먹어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더 장시간 쓸 수 있는 것 같고.
음, 음,
왼쪽이 Nova 공이구, 오른쪽이 슈퍼노바 공이구입니다. 왼쪽은 일정 시간이 지나면 입질 없을 때 약간 흐려지고, 어, 슈퍼노바 공이구는 계속 그 밝기가 유지되네요.
그리고 배터리 성능은 늘어났습니다.
옛날에 여기 한번 오셨잖아요.
예. 네네네.
오셨을 때는 이게 완성이 좀 덜, 좀 미, 미완이었는데,
예, 예, 예. 예, 그, 그래서 그때 저도 촬영하고 그 영상분을 계속 보관만 하고 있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좀 미완인데 지금은 완성이 좀 그래도 뭐 백 퍼센트는 없죠.
네. 네. 그렇죠.
근데,
계속 개선해 나가는 거. 예.
근데 사실은 요거는 헤드가 작잖아요.
네네네.
작아서 저희가 이 뒷부분을 그 너무 이렇게 타이트하게 하지는 않았어요.
네. 네.
왜냐하면 던져도 달아날 확률이 적으니까.
네네.
그래가지고 요건 삽입성도 상당히 좋습니다.
네.
넣고 빼기가 좀 쉽게 돼 있죠.
그렇죠.
예, 예, 예.
부드럽더라고요. 예, 많이 부드럽더라고요.
근데 옛날에는 그 전자케미 초창기에는 이 안에 보면 긴 단이, 단자가 있어요.
네네네.
긴 단자가 있는데 그거를 텐션을 줘가지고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이게 옛날에는 텐션을 줘가다 보니까 배터리를 계속 집어넣으면 그 텐션이 죽었어요.
네. 네.
이렇게 이렇게 있던 게 죽어가지고 그 다음에는 접점이 불안해지고 고장나고 뭐 이러는데, 요즘 그 국내에서 나온 것들 보면은 긴 단자애들 볼록 나오게 엠버를 줬단 말이죠.
네. 예. 음. 네. 예.
그래서 예, 예, 예.
엠버라는 거 약간 볼록하게. 예, 예, 예.
그래서 이 건전지를 거의 다 보면은 좀 씹고 들어가요, 단자가.
아. 네. 네네네네.
그래서 안전하게 하려면은 이렇게 살짝 돌리면서 이렇게 딱 집어넣어주면 이 결착이 잘 돼요.
아. 예. 예. 예.
뺄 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살짝 돌리고 빼면 되는데, 어떤 분들은 아직도 많은 분들이 이래요.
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눌러요.
꽉 누르는 거. 예, 예, 예.
그러면은 이게 예를 들어서 똑바로 돼 있으면 관계없는데 삐뚤어져 돼 있을 때는 이 깨져버리거든요.
예. 예, 삐뚤어질 때 그게, 예, 그게 치명적이에요. 예. 아, 예.
무리가 가니까. 그러면 오래 못 쓴다는 말씀 드릴 수 있고.
그럼 대표님, 우리 저 가장 이렇게 잘 사용하는 방법까지 가르쳐 주셨는데요.
네.
그 오랫동안 쓰려면 배터리 보관이나 이런 것도 조금 가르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낚시를 하다 보면 낚시하던 중에 이제 잠깐 이렇게 사물통을 열어놓고 이슬 맞고 이러면은 그 배터리가 이제 이렇게 아무래도 관리가 좀 잘못되는 것 같더라고요.
아, 요, 음, 음,
그래서 좀 그런 팁도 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음. 제가 보니까 저희 회사에 그 이제 컴플레인 들어오신 분들 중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전지를 여기 사십 개씩 넣어 팔잖아요.
예. 네.
팔면은 이분들은 썼던 것인지 썼던 건지 안 썼던 건지 본인 스스로 헷갈릴 경우가 있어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쓰, 한번 썼던 걸 가지고 쓰고, 아, 배터리가 문제가 있다고 이렇게 계시는데, 물론 뭐 고의는 아니실 테고 하다 보면 저도 헷갈리는데 뭐. 그러니까 그럴 수 있는데, 제가 방법은 그 뭐 예를, 예를 들어서 한번 썼는 거, 썼던 거는 뭐 뒤집어 꼽아 놓는다든지.
그렇죠.
예. 근데 저희가 이제 낚시 가게, 우리 회사 같은 경우는 한 삼 년에 한 번씩 주기로 가게에서 오랫동안 보관해둔 거 저기 이제 회수를 하거든요.
예.
바꿔주고 이렇게 하는데, 그래도 뭐 가게 다 다닐 수는 없고, 근데 어떤 가게 가면은 먼지가 하얗게 쌓인 부분이 옛날 게 있어요. 이분들도 이렇게 선입선출로 이렇게 바꿔주고 하면 되는데, 맨 뒤에 있는 거는 계속 처박아 놓으니까 나중에 그걸 그 뭐 우리 조사님들은 뭐 뽑기 운이라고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그걸 이제 자기가 가지고 가면은 다른 것보다 성능이 절반밖에 안 나오니까 또 불만이 생기잖아요. 이게 결국은 그 불만들이 저희 회사에 돌아오는 게 되죠. 저 회사 제품 썼더니 못 썼더라. 그래서 저희는 좀 손해 보더라도, 뭐 손해가 아니죠. 결국은 가게에서 오래된 거는 저희가 가지고 일정 시간 동안 회수하고 이렇게
이 배터리를 이렇게 예쁘게 보관하지 않고 그냥 뭐 그냥 막 그냥 이렇게 딱 빼가지고 그냥 뭐 쉽게 얘기하면 봉지에다가 딱 넣어놓고 다녀도 되나요?
음. 막 섞어 놓은. 예. 안 되죠, 절대.
안 되죠.
예.
예, 제가 옛날에 저도 그렇게 썼었는데 <laughs> 지금 이제 다시 한번 얘기한 거는 그렇게 해서 막 배터리들이 서로 막 그 플러스 마이너스가 막 서로 겹치게 놔두면 소모가 분명히 된다는 거죠.
음, 음. 바로 삼십 분 내로 끝나요, 그거는.
아, 아,
왜냐면 쇼트가 나잖아요. 잘 오셨네요. 이게 이렇게 해서 한 분이라도 더 보고 이렇게 자기 뭐 똑바로 쓸 수 있는 방법들이 알려지면 서로 좋은 거거든요.
그쵸. 예, 예, 예.
예.
그래서 여기 뒤에 제품에 보면 어, 전자케미든 인공케미든 이 사용 방법을 자세, 자세히 이렇게 설명을 해 놓으셨는데, 저도 사실 이거 한 번도 읽어본 적이 없었는데 이런 거 한 번씩 읽어보고 쓰는 것도
아, 씨, 안 읽죠. 예, 예, 예,
예.
예, 제품을 잘 사용하는 방법이겠습니다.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글씨가 작잖아요.
예,
눈은 안 보이는데 이거 언제 읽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사실은 이런 거 읽는 것보다 잘 오셨어요. 그 매스컴을 통해서 이렇게 좀 알려주는 거, 쉽게 쉽게 알려주고 이런 방법들이 참 좋은 방법인데, 뭐 낚시업계 다 영세하다 보니까 예, 서로 이게 못하고 뭐 이러는데, 이런 기회에 하나라도 더 많이 알려서 쓰시는 분들도 좀 더 오래 쓰고, 우리 또 대신에 또 컴플레인 좀 덜 듣고 <laughs> 이게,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네, 네. <laughs> 네, 예.
너무 감사합니다, 오셔서.
네, 오늘 바코 우리 저 이석우 대표님께 좋은 음. 설명 많이 들었습니다.
아유, 뭐 이까지 찾아, 먼데 찾아오셨는데 너무 감사하고, 이따가 밥이라도 제가 사드리면 될까요?
예, 예, 저희가 제품 잘 홍보하고
<laughs>
예, 예, 예.
앞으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